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삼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네 어머니의 아들 곧 네 형제나 네 자녀나 네 품의 아내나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깨어 이르기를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곧 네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민족 혹 내게서 가깝든지 내게서 멀든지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에 있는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여기지 말며 애석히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고 너는 용서 없이 그를 죽이되 죽일 때에 네가 먼저 그에게 손을 대고 후에 뭇백성이 손을 대라. 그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너를 깨어 떠나게 하려 한 자이니 너는 돌로 쳐 죽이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여 이 같은 악을 다시는 너희 중에서 행하지 못하리라. 다른 신들 섬김의 유혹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원합니다. 지난주에 거짓 선지자의 메시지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메시지가 같은 맥락인데 오늘은 거짓 선지자에서 이제는 가까운 친구와 또 친족에 대한 유혹까지를 지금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자라고 하는 그 말에 청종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을 따르며 또 경외하며 섬기며 청종하며 의지하며 여호와를 배반하지 말라 했습니다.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목적을 배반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다른 신들 섬김의 유혹이라는 어, 오늘 제목의 말씀은 가까워, 가장 가까운 가족을 통해서 유혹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은 단호한 대처를 요구하십니다. 용서 없이 그를 죽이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굉장히 과격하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에게 뭘 요구하시느냐? 오직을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가만히 깨는 친구입니다. 육 절을 보니까 내 어머니의 아들 곧 내 형제나 내 자녀나 내 품의 아내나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깨어 이르기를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칠 절에 곧 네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민족 혹 내게서 가깝든지 내게서 멀든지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에 있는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자, 오늘 여기 보니까 혈연관계의 유혹이 있었단 말이에요. 형제나 자녀나 품의 아내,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이 혈연관계 속에서 유혹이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친구관계의 유혹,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깨어서 유혹하는. 성경은 우리에게 뭘 말해줍니까? 가장 사단이 어, 효과적인 도구를 사용해서 유혹하는 방법이 아담에게는 하와를, 예수님에게는 수제자 베드로를 통해서 어, 유혹을 했습니다. 그야말로 십자가 지실 것을 말할 때 그렇게 하지 않도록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하나님 외에 다른 이방 신상, 또 이방 우상들을 의미합니다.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모든 민족의 신들을 섬기러 가자고 유혹할 때 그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단호하게 대처하라는 것입니다. 팔 절에 보니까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여기지 말며 애석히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에 굉장히 여러 가지로 말하면, 첫 번째 말하면 따르지 말며, 따른다는 것은 거기에 동조하여 호흡을 맞추는 것을 말합니다. 듣지 말며 다른 신들을 섬기자는 그 말을 귀담아 듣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긍휼히 여기지, 그리고 애석히 여기지 말라. 내 눈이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덮어 섬기지 말고 문제가 될 수 없이 죽이라. 그야말로 용서 없이 반드시 죽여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내가 먼저 손을 댄 후에 뭇백성이 손을 대라고 하시는 것은 이인 이상의 증인이 요청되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영적 배반의 경계입니다. 십 절에 보니까 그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너를 깨어 떠나게 하려 한 자이니 너는 돌로 쳐 죽이라 했습니다. 구속주에 대한 배반입니다. 종되었던 애굽에서 유월절로 구속하신 것을 배반하는, 인도하여 내신 이를 배반하는 것입니다. 출애굽하여 가나안으로 인도하여 내신 이를 배반하는, 여호와에게서 떠나게 하려 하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악으로 갚게 하는 이 의미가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여 이 같은 악을 다시는 너희 중에서 행하지 못하리라.
어, 공개적으로 온 이스라엘이 두려워할 수 있도록 처벌을 받게 될 경우에는 결국 공개적으로 처벌을 받게 되는 이거는 결국 온 이스라엘이 두려워하게 되는, 다시는 행하지 못하리라. 하나님의 의들은 다시는 영적 배반을 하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다른 신들 섬김의 유혹이라는 말씀은 결국 어떤 적용입니까? 가까운 친구와 가족의 유혹. 이건 어떻게 온다는 겁니까? 은밀한 가운데서 유혹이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외에 그 어떤 신들도 섬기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영적으로 단호한 대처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애석히 여기지 말고 반드시 죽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것은 결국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영적 배반이라는 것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두려워하게 되는 영적 배반의 경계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다시는 행하지 못하도록 여호와를 향한 오직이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런 영적인 의미를 알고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이렇게 과격하게 죽이라고 하시는지를 아시고 정말 오직 나와 우리 가족과 우리와 관계된 사람들이 하나님만 섬기는 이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